보자. 닫힌 구간 마이너스 1부터 4까지 해서 fx 이런 3차함수 요놈의 최대 최소값을 한번 찾아주세요 그랬네. 아, 그러면 우리 fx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개형을 한번 생각해 볼까. 개형. 우리가 여태까지 1학년 과정부터 할 때 어떤 최대값, 최소값을 그릴 때는, 걔네들 구할 때는 fx 실제 그래프를 이쁘게 그릴 필요가 없었어요. 그릴 필요 없었어. 그렇죠? 개형만 그릴 거다. 자, 그럼 한번 해보자. 얘 미분할까? 미분? F'x 얘는 6x 제곱 플러스 6x 빼기 12네. 자, 6으로 묶이면은 얘냐? 그럼 얘가 0이 되게 하는 근, 이거 누구냐? 2랑 1 하면 1한테 마이너스 붙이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2랑 1 이렇게 되니? 그죠? 그럼 이런 데서 이제 극값을 가질 거야. 자, 그림 그려보자. F'x 그래프는, f'x는 이런 데서 0을 갖고요. 최고차항계수가 양수야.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다. 최고차항계수 부호 신경 쓰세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1인 상태야. 자, 쭉쭉 내리자. 쭉쭉 내리세요. 내리세요. 그러면 이쪽에서 어떻게? 증가 넘어가면 감소, 다시 증가해서 저 fx 그래프는 이런 꼴이에요. 그냥 좀 더 비비 그리자 죠. 자, 근데 우리는 다 보는 게 아니야. 어디서만 보겠대? 마이너스 1부터 4까지만 보겠대. 그럼 여기다 봐봐. 마이너스 1이면 대략 한 이쯤 있을 거고요. 4면은 대략 이쯤이 있을 거야. 이렇게. 나는 요 범위에서만 보겠대. 그럼 실제 fx 그래프는 누구만 본다는 얘기야? 요거 내렸을 때 여기서부터 요거 내렸을 때 여기까지 요 fx에서 요 그래프만 보겠다는 얘기예요. 딴 데는 다 지워버리고. 그냥. 그러면 최대는 어디서 갖겠니? 얘 아니면 얘 여기서 갖겠네. 최소는 여기서 갖겠네. 준서야, 그래프 보이냐? 지금? 너 지금 얘 뒤통수 뚫고 보는 거야? 대단한데? 야, 그럼 한번 찾아보자. 최소는 우리 최소가 마이너스 23이래. 그러면 여기 값을 찾자고. 여기 값. 여기 값은 누구니? x가 1일 때 f1이잖아. f1. 그럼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누구니? 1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7 플러스 2a. 얘가 최소값이거든. 그러면 얘가 뭐냐, 얘가? 마이너스 23이란다. 따라서 우리 a 요놈은 누구지? 데리고 가면은 마8 이렇게 되니?
됐냐? 어? A값 찾았어. 최대는? 얘가 최대냐? 얘가 최대냐? 둘 중에 어디가 최대야? 몰라. 몰라요. 이거 그래프 대충 그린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 계산하려면 누구야? 여기 값이 누군지 여기 값이 누군지를 직접 찾아줘서 큰 놈을 최대로 설정해야 된다고. 그지? 해보자. 마이너스를 넣자. 마이너스를 넣으면 마 2, 3이니까 여기 1이고 뭐냐? <laughs> 아니 사실 마 1 여기 1이야. 마 1 넣었어 13. 여기 13 플러스 2a 요거고요. 자, 4 넣었을 땐 누구냐? 4 넣으시면 야 숫자 되게 크다. 내가 여기 산수 해놨을 거야. 얘가 하시면 128 128 128 플러스 2a 이렇게 되시겠네. 내가 4 넣은 거 계산해놨어. 너무 더러워서. 있니?
112 아니, 어.
그냥? 그쵸? 야, 둘 중에 누가 더 클 것 같아? 얘가 당연히 더 크잖아, 그죠? 그냥 그러니 얘가 우리가 원하는 최대값이 될 거라고. 그죠? 자, 근데 a는 마이너스 8이니까 여기서 16 빼면 되니 그러면 1, 1, 2 해서 우리 요놈이 최대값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